자, 쥬라기월드 더 게임이 많은 업데이트를 거쳐왔는데요. 가장 큰 소식부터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둠 속의 불빛, 당신의 보스를 이 무시무시한 이벤트로 데려오세요. 이게 그냥 일반 보스전 같은 이벤트인 줄 알았는데 사실 전부터 거창하게 홍보를 해왔던 결과 빅보스가 되어보세요. 즉 보스 공룡을 직접 플레이할 수 있게 업데이트를 했다고 합니다. 이건 좀 많이 대박적인 패치 같은데 여태까지 우리가 상대했던 보스들은 죽여도 죽여도 계속 살아나는 그런 좀비 같은 그런 공룡들이었죠. 거기서 이제 보스를 죽일 때마다 퀘스트를 획득해서 퀘스트를 깨고 나면은 뭐 DNA를 조금 주는 그런 식의 전투 이벤트였는데 이제는 보스들을 직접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보스가 가격이 상당히 비싼데 여기 공룡 목록 중에서 보스라는 항목이 생겼어요. 근데 지금 이건 클릭이 안 되는데 여기 아마 오메가 09를 비롯한 여태까지 출시를 했던 여기 동상으로 지금 전시되어 있는 요런 보스들이 출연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일일 미션 혹은 뭐 각종 미션들을 수행을 하면은 BDNA, 보스 DNA를 주는데 이걸 뭐 6,000개나 모아야지 겨우겨우 부활시킬 수 있다고 하네요. 오메가 09가 그만큼 포스가 있다는 말이겠죠? 설마 근데 인도랩터보다 강할지는 모르겠는데 인도랩터보다 더 강한 육식공룡이라면은 밸런스가 더 심하게 망가지지 않나? 인도랩터보다 강할지 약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미션을 얻어서 BDNA를 획득을 하면은 와, 지금 현재 벌써 450개를 모았는데 이거를 와, 앞으로 한 5,500개를 더 모아야 됩니다. 이게 근데 보니까 60번의 전투, 100번의 전투, 140번의 전투, 전투를 많이 할수록 주는 DNA가 많아져요. 이거는 무려 1350개나 주는데 이거 덕분에 제가 하루에 전투를 한 10번, 20번씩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전투를 조금 늘려서 이렇게 좀 많이 주는 DNA는 빨리빨리 얻어서 여러분에게 빨리 오메가 09 만렙 리뷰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소식. 이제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 시즌인데 쥬라기월드의 크리스마스는 티렉스마스라 불리죠. 따라서 이렇게 매주마다 이렇게 선물을 준다고 합니다. 아마 크리스마스 당일에는 또 하나 뭔가 큰 선물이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자, 오늘의 메인 이벤트, 토너먼트가 끝이 난 기념으로 그 토너먼트 속의 주인공 바로 요 딜로포사우루스 2세대 만레벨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딜로포사우루스도 쥬라기 공원에 출연을 했던 그 익숙한 영화 배우 공룡이죠? 역시나 2세대로 또 출시를 했습니다. 기존 1세대는 이렇게 보잘것없는 그냥 일반 희귀 등급의 아주 평범하고 약한 공룡이었는데 2세대는 토너먼트 전설급으로 떡상을 한 채로 나왔습니다. 과연 만레벨 스펙은 어떠할지 지금부터 진화 들어갑니다. 와, 쥬라기월드 시리즈의 딜로포는 실제 딜로포사우루스랑 달리 이렇게 목도리 도마뱀처럼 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무슨 독 같은 걸 침뱉듯이 뱉는데 실제로는 그것도 없었다고 해. 자, 먼저 10레벨의 스펙은 체력 921에 공격력 192입니다. 하지만 20레벨이 되면은 체력 1577에 공격력 329. 밸런스형 보다도 약간 체력에 치우쳐진 탱커 같죠? 자, 3tier 지나갑니다. 와, 색깔이 조금 더 약간 검정색과 노란색, 갈색 계열로 조금 더 화려해졌습니다. 기존 딜로포가 약간 좀 밝은 분위기였다면 이번 딜로포는 약간 좀 어두운 분위기? 라고 할 수 있겠는데, 자, 3tier. 와, 목도리 그 무늬가 되게 멋있네. 자, 30레벨이 되면은 체력 2400에 공격력 501. 와, 체력이 되게 높은데? 보통 2400쯤이면은 만레벨에서 나올 법한 그런 체력인데 30레벨에 이러한 체력이 나오는 거 보면은 이번 2세대는 상당히 기대를 해볼만 합니다. 자, 만레벨 과연? 와, 걔 겁나 화려하다. 그 머리 위에 난 벼시랑 목도리의 그 외형 변화가 확실히 달라졌어. 와, 진짜 약간 악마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데 만레벨의 외형은 그냥 여태까지 나온 그 중형, 소형 육식공룡들 중에 제일 간지가 나는 것 같아요. 자, 최종 티어의 딜로포사우루스 2세대. <gasps> 와, 목도리 봐. 미쳤다. 목도리를 접었을 때의 모습은 그냥 양쪽 목에 이렇게 돌기가 난 모습을 하고 있는데, 자, 만레벨 찍으니까 체력 3401에 공격력 709. 공격력이 다른 토너먼트 전설들에 비해서 조금 약한 게 아쉽지만 체력이 그만큼 커버를 해주죠.
와, 목도리 패치 모습 봐. 이 정도면은 야, 대형 육식공룡들도 저거에 겁나서 도망가겠는데. 자, 이 2세대 공룡은 유전학자들이 최초의 복제 딜로포를 만들 때 발생한 유전자 조작 오류를 재현하려다 실패한 결과입니다. 뭐야, 이렇게 멋있게 만든 애가 실패작이라고? 2세대 딜로포는 낚시를 좋아합니다. 이들은 너구리와 마찬가지로 물가를 헤엄치며 앞발에 달린 발가락으로 먹이를 감지합니다. 그리고 2세대 딜로포는 독수리처럼 높은 음역의 소리를 냅니다. 원본 딜로포는 올빼미처럼 더 낮은 음역의 소리를 냅니다. 둘이 내는 목소리가 다 다르다고 하네요. 2세대 딜로포의 성체는 목주름에 날카로운 가시가 자랍니다. 주름은 해부학적으로 가시복의 주름과 비슷합니다. 자, 그렇다면 딜로포사우루스 2세대를 위한 전투 이벤트를 해야 되는데, 지금 캐시 전투, 그리고 유전자 2 폭주, 깊은 곳의 괴물, 요 세 개 전투가 열려있죠. 아, 근데 이거는 이거 감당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대신 요 오피아코미무스를 딜로포 2세대가 상대를 해주면 되겠다. 딜로포 2세대를 두 번째에다 넣자. 잠깐만, 흉포성을 보니까 트로돈보다 조금 낮고 인도미스렉스 20레벨보다 높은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너먼트 순위를 봤을 때 프테라 2세대가 있을 것이고, 그 사이에 오르니토케이루스, 투폭수아라, 브라키오, 메트리아칸토, 파라 2세대, 세그노사우루스, 다이노포스테루스, 트로돈, 그 다음에 딜로포사우루스 2세대인데, 그냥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중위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토너먼트 전설 중에 중위권. 와, 근데 진짜 프로필만큼은 진짜 완전히 그냥 최강자 같은데, 실제로 보면은 트로돈보다도 보잘것없는 그런 평범한 탱커일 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고르고스쿠스를 익룡으로 처치를 해주면 되겠죠. 프테라 캐치할 정도면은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아, 교체. 바로 그냥 고르고스쿠스 49레벨로 교체합니다. 체력은 무려 만이 넘는데 얘를 무조건 프테라 케찰로 무찔러줘야 한다는 말이지. 오케이. 일단 데려온 모든 공룡들이 다 탱커이기 때문에 먼저 포인트를 최대한 쌓아가는 전략으로 가보겠습니다. 뭐야. 피가 3분의 1 정도 깎였는데, 하지만 여기서 포인트를 계속해서 쌓아줘야 돼. 아니다, 지금 공격하는 게 좋으려나? 지금 일단 3공 한번 넣어보고 1칙주 한번 해보자. 나이스. 이러면은 7사타로 죽일 수 있겠고. 오피아코미무스 제가 너무 만만한데?
아, 다시 고르고스쿠스로 교체한 모습. 아, 여기서 벌써 고르고스쿠스가 죽으면 곤란한데, 왜냐면은 딜로포사우루스 2세대 가지고는 고르고스쿠스의 체력 만따리를 묻힐 수 없기 때문. 와, 공격력이 낮아지니까 무려 355. 이걸로는 80을 넣어도 고르고스쿠스를 죽일 수 없습니다. 따라서 프테라케찰로 교체. 여기서 30 넣고 1충전 가자. 오케이, 이러면은 죽일 수 있나요? 나이스. 최소타. 이러면 오피아코미무스가 40 다 돌아와도 살겠죠? 30 들어오네? 아프지도 않아. 여기서 50 다 넣어서 끝낼 수 있긴 하지만 오늘의 주인공인 딜로포사우루스 2세대를 위해서 올충전 갑니다. 자, 공격 다 들어와. 아, 50 다 들어오네요. 하지만 죽지 않는 프테라케찰. 오늘의 주인공 딜로포사우루스 2세대. 뭐야, 유리한 상성일시 공격력이 700에서 1000까지 오릅니다. 70 필살기. 와, 와, 자, 다시 봐도 저 목도리는 진짜 예술이다. 그냥 계속 패치하고 다녔으면 좋겠는데? 접지 말고. 이렇게 전투를 하나 클리어할 때마다 이렇게 BDNA를 획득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와, 진짜 5번 정도 PVP 전투에 임하면은 또 200을 또 주고, 60번이나 하면은 500DNA를 주고. 와, 이거 그러니까 엄청난 노가다야. 엄청난 똥개 훈련을 해야지 최대한 많은 DNA를 얻을 수 있는데, 일단 얻을 수 있는 최대 DNA가 1350개 이거죠. 와, 100번을 넘게 전투를 해야지 얻을 수 있는데, 아, 또 토너먼트 같은 걸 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야지 얻을 수 있겠다. 그러니까 한 이번 주 안에는 최소 2000개에서 3000개 정도는 받아놔야겠다. 그래야지 한 다음 주 정도에 리뷰를 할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딜로포사우루스 만레벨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앞으로 올릴 영상이 정말 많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오래전에 예고했던 디메트로카르누스 요 녀석의 만레벨 리뷰도 준비되어 있고, 또 노가다를 함에 따라서 오메가 09 최초의 플레이 가능한 보스 공룡을 직접 리뷰를 할 수 있는 시간도 곧 올 것이고, 이제 컴퓨터를 또 업그레이드 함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기다리셨던 아크 서바이벌도 슬슬 준비를 해 볼 테니까 여러분들 포효테 유튜브 구독 많이 해주시고 기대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포효테였습니다. 포바!